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슈리입니다. BYD 실, 어, 한국에서 주행거리 인증 받았다는 소식이 나왔어요. 그래서 BYD 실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제가 확인을 하다 보니까, 네, 어? 이거 아토쓰리와 비슷하게 중국 내 구형이 들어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확정적이고요. 일단 BYD 코리아에 게시된 BYD 실의 배터리 용량은 팔십이 킬로와트 시입니다. 뭐 소수점은 빼고 얘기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이십사 년식과 이십오 년식 BYD 실 중국 버전의 경우 팔십 킬로와트 시입니다. 약 이 킬로와트 시의 배터리 용량의 차이가 있습니다. 즉 이십삼 년식의 배터리 용량이 중국에서 팔십이 킬로와트 시였거든요. 그러므로 중국에서 한국으로 들어가는 차량은 이십삼 년식이라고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또는 수출형 버전이 다르다라는 얘기도 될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 사람들이 난리가 나겠죠? 내수차별인 거죠. 일단은 현재 공개된 중국의 배터리 용량 기준으로는 이십삼 년식입니다. BYD 실 한국 스펙은 이십삼 년식이다 라고 확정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십삼 년식과 이십사 년식 그리고 이십오 년식, 이십사 년식과 이십오 년식은 차이점이 딱 하나입니다. 아, 비와이디에서 그 엄청나게 발표를 했던 그놈의 자율주행, 예, 천신, 어, 천신의 눈, 그게 탑재되냐 안, 안 되냐의 차이뿐이고, 어, 이십사 년식과 이십오 년식은 거의 하드웨어 스펙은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하드웨어 스펙적으로는 그냥 이십사 년식으로 통일해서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일단 큰 차이점은 배터리 용량이 첫 번째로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충전 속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십삼 년식 같은 경우에는 최대 충전 속도 백오십 킬로와트, 하지만 이십사 년식은 이백삼십 킬로와트입니다. 일단 충전 속도에서 여러분들은 손해를 보게 되십니다. 뭐 모터는 동일할 겁니다. 이백삼십 킬로와트 모터로 동일한데 충전 속도가 줄어들었다. 그리고 이상하게 BYD 코리아에 게시된 BYD 실의 최대 속도는 시속 백팔십 킬로와트 퍼 아워, 예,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입니다. 중국 버전 같은 경우에는 최대 시속이 이백사십 킬로미터 퍼 아워로 공시되어 있습니다. 즉 한국의 버전은 너프가 된 거예요. 이 부분에 있어서 약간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BYD, 어, 에이더블유디 모델들, 듀얼 모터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중국 내에서 에스오에이치 관련된 쟁의가 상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출력이 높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어, 배터리 수명이 짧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보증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최대 속도를 제한하지 않았나라는 합리적 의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정말로 이십삼 년식이라고 한다면 한국 복합주행거리 사백칠 킬로미터 계산하면은 약 육십이 점 몇이 나옵니다. 기존 아토 쓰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 오백십 킬로미터에 어, 삼백이십일 킬로미터인가요? 그렇죠? 그래서 대략 육십 퍼센트 그래도 턱걸이 후반대는 나왔는데 얘는 육십 퍼센트 초반대인 겁니다. 어떻게 에스유브이보다 세단이, 어, 이 주행거리 달성률이 더 낮게 나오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어떻게 이렇게 된 건지는 도저히 가늠이 되질 않습니다. <laughs> 어떻게 이런 수치가 나온 건지 저는, 어, 도저히, 어, 상상이 가질 않아서 뭐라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해석을 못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어, 스펙적으로 그냥 이십삼 년식과 이십사 년식, 이십사 년식은 이십오 년식과 하드웨어적으로는 동일하니까 거의 어, 큰 차이는 없다고 가정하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허, 이렇게 된 가장 큰 요인으로 추정되는 내용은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중국 내에 이제 영 킬로미터 중고차부터 시작해서 BYD의, 어, 예상 재고가 최대 백이십만 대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즉, 어, 뭐 최저로는 오십만 대라는 소리가 있어요. 이 재고가 무엇이냐? 그 이제 올해 삼월에 발표 출시되었던 천신의 눈, 예, BYD에서 새로 개발했다라고 하는 주행보조 시스템, 요게 탑재지, 탑재되기 전 모델이 최소 오십만 대, 최대 백이십만 대가 현재 중국 내에 BYD가 가지고 있는, 어, 그러니까 생산해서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생산 예정으로 가지고 있었던 재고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한국에 들어오는 이 BYD 실의 경우에도 요 부품들을 사용한 이십삼 년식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도 판단이 되고요. 물론 이 부품 자체의 생산 연도는 아마 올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연식 변경 차량들이 이미 나온 상태고요. 구형 설계 버전이 한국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BYD 실에 대해서 BYD 코리아에서 명확한 답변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한국에 재고 차량이 들어오는 것인지, 재고 차량이 아니라면 왜 중국에 공시되어 있는 스펙과 한국에 공시된 스펙이 다른지에 대해서 명확한 언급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